북적대는 사람들을 따라 찾아온 이곳은 바로 화천 오일장인데요. 화천 오일장이 무엇이냐고요? 매월 삼 일과 팔 일에만 열리는 화천 오일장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화천 사람들에게는 생활을 책임지고 관광객들에게는 즐거운 볼거리를 경험할 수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상인분들은 직접 가져오신 다양한 생필품과 옷가지를 팔고 있습니다. 비교적 싼 가격 때문에 저도 열심히 쇼핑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손 더러우셨지요?
다양한 먹거리를 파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인근 지역에서 나고 자란 싱싱한 채소를 직접 먹어보고 살 수도 있습니다. 오일장은 상인들이 손수 키워 만드시거나 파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엿을 수업하시는 할머니도 계신데요. 공장에서 만드는 것과는 다르게 전통 방식으로 만든 엿은 그 맛의 깊이가 다르다고 합니다. 또 마트에서는 볼 수 없는 다양한 물건을 파는 것이 전통시장의 특징인데요.
심은 건 이렇게 굵고 그 차이가 있나 보군요. 처음 보는 게 너무 많아서 다 물어볼 수밖에 없네.
생소한 물건을 직접 하나하나 설명해주는 상인분들 덕분에 시장은 항상 시끌벅적합니다. 뻥이요! 시장을 울리는 큰 소리에 놀라서 보면 뻥튀기 과자를 즉석에서 튀기는 모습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뭐 따끈따끈.
시장의 정이라며 먹어보라고 주시는 음식을 한입 한입 먹다 보면 벌써 배가 부릅니다.
음.
요새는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 만들어진 온누리 상품권을 쓰시는 분들이 참 많다고 하네요. 실제 현금보다 더 많이 할인을 해주는 덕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손님들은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고 상인들은 상품권을 통해 시장이 더 활발해지니 일석이조가 따로 없습니다. 여기저기 구경하다 보니 어느새 배가 고파오는데요. 시장에서 음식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요런 차는 집에서 다 만든 거예요. 레몬차, 모과차 이런 거.
엄청 진하고 진짜 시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 만든 모과차.
이렇게 화천 오일장에서는 상인분들이 직접 그 자리에서 만들고 요리해주시는 음식이 참 많습니다. 고소한 냄새로 지나가는 발을 붙잡는 호떡은 아이 어른 구분 없이 누구에게나 인기 만점이고요.
올방개묵 이라는
올방개묵, 도토리묵 같은 전통 음식부터 오뎅, 떡볶이 같은 간식거리, 생전 처음 보는 약재버섯까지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구경하는 재미부터 먹는 재미까지 시간 가는 줄 몰랐던 화천 오일장 구경이었습니다.
화천시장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한 전통시장인데요. 휴전선 접경지에 위치한 만큼 나름대로 아픈 사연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북에서 내려온 피난민들이 고향 가는 길이 막히자 화천에 거주하면서 문을 연 것이 화천시장의 시작인데요. 그 때문인지 규모는 작지만 온갖 다양한 지역의 물건들과 향토 별미가 가득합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오일장이 계속될 수 있도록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